아레나 일 등 먹었다.
우와, 드디어 일 등이네.
응, 아레나 일 등 쉽네.
야, 삼십 개월 정도 걸린 거 아냐?
맞기는 한데. 어쨌든 천천히 하다 보면 일 등도 먹잖아.
그건 또 그러네.
오로라 또는 단테를 키워야 하나 했는데. 안 키우고 아레나 일 등 먹었다.
그럼 안 키울 거야?
키워야지. 어차피 주력은 거의 다 키웠어. 그래서 다른 히어로들 순서 정해서 키워야 해.
그럼 오로라, 단테 순위가 높은 거네?
맞아. 오로라, 단테는 회피 부족하면 그냥 밥이야. 회피 많이 올릴 때까지 출전 못하는 거지.
회피 많이 올릴 때까지 무지 힘들겠다.
맞아. 그래서 안 키우고 있었는데. 이젠 여유가 생겼어. 일월부터는 오로라 열심히 키워봐야지.
야, 그동안 장비 상자, 축제 코인 이런 거 쟁여둔 거 많잖아.
그렇지.
그럼 오로라 금방 키우겠네.
맞긴 한데 지금 폴라리스한테 써야 하나 고민 중이야.
왜?
응, 폴라리스한테 쓰면 주황삼이 되고 그럼 사만 이천 축제 방울이 생기거든.
폴라리스가 그렇게 좋아?
바보야, 그렇게 안 좋으니까 고민 중이지.
얘한테 귀한 자원 쓸 필요가 있나 해서. 어쨌건 겨울축 제동안은 고민해 볼 거야. 지금 십만 방울쯤 쟁여두고 있는데 마지막까지 최대한 아껴 쓰다가 싹 털어버리고 끝낼 수 있으면 좋겠어. 그런데 부족하다 싶으면 여차하면 폴라리스 업글해서 더 모아야지.
아하, 선물 답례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거네?
맞아. 하사시캔. 얘 줄리어스 덱 이거 진짜 버티기에 강하다. 네뷸러 대신 야스민 안 넣었으면 시간패했다.
야, 그럼 물리덱도 좀 필요한 거네?
맞아. 메인 덱 거의 키웠으니 물리덱도 좀 키워줘야 융통성이 더 좋아져. 하, 빛, 어둠 시즌 보상은 진짜 형편없다. 산타의 선물. 나는 토템 달라고 했다. 두구두구. 십팔. 토템 어디 갔냐고?
올해는 망쳤네.